여러분 안녕. 왁싱샵 주기적으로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이 마음에 쏙 드실 수도 있어요. 제가 왁싱샵을 알아보니까 가격이 엄청 비싸더라고요. 왁싱하면 편하다고 해서 저도 찾아보다가 가격 때문에 후덜덜해서 못 가겠더라고요. 그리고 되게 아플 것 같은 걱정도 있고, 특히 겨드랑이 제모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관리해줘야 되기 때문에 밀어서 관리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밀어버리면 모근을 뽑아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주기가 되게 짧게 계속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되거든요. 우리가 그 주기가 너무 귀찮기 때문에 왁싱샵에 가는 거잖아요. 그렇다고 하나하나 뽑고 있을 순 없고, 근데 제가 집에서 완전 저렴하게 이렇게 모근까지 싹 뽑아버리는 방법을 알아냈어요. 바로 이 고릴라 왁싱이란 제품인데요. 회전으로 모근을 뽑아주는 제품이기 때문에 사용해보시면 밀어주는 거랑은 차원이 달라요. 제가 그런 왁싱을 안 한 지 오래돼서 팔 부분에 완전 털이 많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한테 확실하게 before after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
신동엽 제모기로도 유명한 고릴라 왁싱을 알고 나서 저 이제 왁싱샵 끊었잖아요. 털을 미는 게 아니라 모근까지 제거시키니까 제모해주는 시기가 확실히 길어졌고 열여덟 개의 핀셋이 팔천 번 회전해서 일 분에 십사만 사천 모 제모 가능한 놀라운 스피드를 가졌어요. 이건 면도 모드라서 남편 턱수염에 같이 사용해줄 수 있어요. 발 각질을 케어해주는 헤드까지. 회전력이 장난 아니라서 묵은 각질 싹 제거해주고 애기발 만들어줘요. 각질 제거기는 처음 사용해보는데 너무 속 시원하네요. 삼 초간 꾹 누르면 잠금 모드가 풀리고 엘이디 표시등으로 잔여 배터리도 한눈에 확인 가능한 편리한 인터페이스로 간편하게 쓸 수 있었어요. 사용하지 않을 때는 삼 초간 꾹 눌러서 다시 잠금 모드로. 털 많은 팔에다가 사용해볼 건데요. 고릴라 왁싱은 아이피엑스 식스 등급의 건습식 제모가 가능해서 다른 준비물 없이 이렇게 갖다 대기만 하면 끝! 조금 덜 아프게 제모하는 꿀팁이, 만약 너무 긴 털을 제모한다면 shaving head로 조금 짧게 정리한 후 사용해주고 따뜻한 스팀 타올으로 모공을 열어준 뒤 사용하면 아프지 않고 이렇게 바로 매끈한 왁싱을 할 수 있어요. 똑같은 부분인데 일 초 만에 털 순삭된 거 보이시죠? 반대쪽 팔에도 해볼게요. 이십오 밀리미터 와이드 헤드라 넓은 면적을 사용 가능해서 그냥 몇 번 왔다 갔다 해주면 도 얼마 걸리지 않고 매끄럽게 왁싱할 수 있어요.
지금 털 하나 없이 완전 맨질맨질해졌어요. 이게 제가 보여드린 부위가 팔일 뿐이지 겨드랑이나 브라질리언 왁싱에도 쓸 수 있다는 점. 솔직히 이렇게 날카롭게 생겨서 처음엔 좀 무서웠거든요. 근데 얘가 모근을 뽑아주는 거기 때문에 아예 고통이 없진 않고요. 살짝 따끔따끔한 정도? 근데 그게 기분 나쁘게 아픈 정도는 아니에요. 그리고 얘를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모근이 얇아져서 이 회, 삼 회 사용 시에는 첫 번째 사용보다도 안 아프다고 하니까 점점 사용할수록 그냥 미는 것처럼 하나도 안 아플 것 같은데요? 이렇게 제모뿐만 아니라 면도나 발 각질, 헤드까지 있으니까 요거 세 가지 바꿔 껴가면서 하나로 올인원 관리해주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샵에서 아프고 비용 많이 들면서 관리하지 마시고, 또는 집에서 밀면서 귀찮게 매번 제모하지 마시고 고릴라 왁싱으로 편하게 관리해보세요. 진짜 이거 삶의 질이 달라진다니까요. 여러분도 털 고민이 있는 부위에 매끈매끈하게 만들어봐요.